52년 동안 유지되어 왔던 해양경찰 의무경찰이 이번 416기를 마지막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지난 3월 28일 제주해양경찰에서는 해단식이 열렸는데요. 의경들은 의미 있게 헌혈증 100장을 기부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1971년 시작된 해양 의무경찰 제도. 그동안 4만 7천여 명이 의경으로 복무하며 경찰서 민원실과 함정, 파출소 등에서 해양경찰의 업무를 돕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제주해양경찰서 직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마지막 의무경찰들의 전역신고식과 해단식이 진행됐는데요. 이번 기수를 마지막으로 52년간 이어온 해양경찰 의무경찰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기수인 만큼 특별한 행사도 마련했는데요. 지난해 8월부터 꾸준히 모아온 헌혈증 100장을 제주 백혈병 소아암협회에 기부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빛나는 눈빛, 힘찬 발걸음, 찬란한 순간들. 52년 의무경찰의 역사를 기념하며 이제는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조직의 발전과 국가에 기여해온 순간들을 저희는 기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